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바로 증권사 수수료입니다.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려는 분들 혹은 현재 이용하고 있는 증권사의 수수료가 좀 비싸서 새로 계좌를 트고 이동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럼 우선 주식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첫째, 위탁거래 수수료. 이거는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로 증권사에 내는 수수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둘째, 유관기관 수수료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거는 예탁결제원이나 한국거래소, 그리고 증권협회 이런 데에 납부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세, 이거는 주식을 매도할 때만 내는 세금이고요. 0.25%가 현재 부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증권사에서 제시하는 수수료는 1번 위탁거래 수수료와 2번 유관기관 비용이 합쳐진 것을 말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각 증권사 홈페이지 일일이 다 접속해서 죽어라고 정리한 <laughs> 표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한양증권, 현대차증권, 신영증권, 부국증권, 케이프투자증권 이런 곳은 싹 뺐고요. 많이들 사용하는 증권사만 엄선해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위에서부터 키움증권은 HTS, MTS 모두 0.015%예요. 여기에는 유관기관 수수료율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맨 오른쪽에 제가 유관기관 수수료율은 따로 빼서 또 써놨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삼성증권이 진짜 수수료가 비싸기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안 좋아해요. 최근에 다른 증권사는 좀 비대면으로 개설한 계좌에 대해서는 낮은 수수료를 적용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일절 없어요. 그래서 다른 증권사 대비해서 약 10배 비싼 수수료가 현재 적용되고 있습니다. 거래 금액별로 적용되는 수수료가 다른데요. 개미들은 한 번 살 때 1,000만 원 이상씩 지르기는 간 떨리니까 1,000만 원 미만 기준으로 적어놨어요. 0.147216% 플러스 1,500원. 엄청 비싸죠, 이것도. 이 밖에 거래 금액별 차등된 수수료는 홈페이지 통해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다음 미래에셋 대우는요, 다이렉트 계좌라고 해서 비대면으로 개설하면 HTS와 MTS 모두 0.014%입니다. 한국투자증권도 비대면 뱅키스 계좌 기준으로 0.0140527%인데요. 뱅키스 기준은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그리고 KB증권도 비대면 계좌 또는 제휴은행 연계 계좌의 경우에는 HTS 0.015%고요. 좀 특이하게 MTS 수수료가 좀 비싸더라고요. MTS는 0.12%가 적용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차피 수수료는 좀 쌀수록 좋은 거니까 가장 낮은 수수료를 적용받을 수 있는 비대면 계좌 기준으로 작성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다음으로 NH투자증권도 수수료가 좀 비싸더라고요. 삼성증권보다 더 심한 수준인데 그래도 NH투자증권은 모바일 증권 나무와 연계돼 있잖아요. 이 나무 앱을 통해서 모바일 계좌 개설 시에 HTS와 MTS 모두 0.01% 적용되고요. K뱅크나 또 카카오뱅크 앱을 통해서 개설된 계좌에는 0.015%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수수료가 굉장히 싼데 보면 유관기관 수수료율은 다른 증권사보다 아주 조금 높네요. 다음 하나금융투자도 비대면 온라인 계좌에 한해서 0.0141639% 적용되고요. 신한금융투자도 모바일 앱에서 개설한 S라이트 계좌에 대해서는 0.013%의 낮은 수수료가 적용됩니다. 대신증권은 크레용이라는 다이렉트 비대면 계좌 기준으로 0.015%가 적용되네요. 종합해서 보면 삼성증권을 제외하고는 사실 요즘 비대면으로 개설한 계좌에 대해서는 수수료를 굉장히 낮게 책정하고 있어요. 보통 0.01%에서 0.015% 사이에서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수수료 무료 혜택이죠. 기왕이면 무료 혜택 주는 증권사의 계좌 개설하면 마음 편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속지 말아야 할 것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수수료 무료 혜택을 준다고 해서 정말 수수료가 빵원일까요? 매도할 때 세금 0.25%만 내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아까 증권사에서 말하는 수수료에는 위탁매매 수수료와 유관기관 비용이 합쳐져 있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증권사들이 수수료 무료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에는 위탁 수수료가 무료라는 얘기예요. 유관기관 수수료는 내야 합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제가 또 7월 27일 기준으로 증권사마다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를 다 뒤져서 이벤트 정보를 싹 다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아까 비싸다고 실컷 욕했던 삼성증권, 신규 고객과 휴먼 고객을 대상으로 또 비대면 계좌 개설 후 비대면 매체로 거래하면 평생 수수료 혜택을 주고 있네요. 네, 유관기관 수수료인 0.0036396%만 내면 되니까요. 지금까지 삼성증권의 계좌가 하나도 없으신 분 또는 휴먼 고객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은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고 수수료 무료 혜택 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벤트는 올해 말까지 진행됩니다.
한국투자증권도 최초 신규 개설 고객에게 국내 주식 평생 우대 수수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이하게 국내 코스피 200 중 한 주도 무작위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laughs> 재밌네. 네, 마찬가지로 비대면 뱅키스 계좌에 한해서 적용이 되고요. 뱅키스 기준은 아까 보여드린 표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혜택을 받으면 삼성증권과 마찬가지로 0.0036396% 유관기관 수수료만 내시면 됩니다. 네, 이벤트는 7월 31일까지 진행되니까요. 하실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어요. 네, KB증권도 신규 고객과 장기 미거래 고객을 대상으로 위탁수수료 평생 무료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계좌를 새로 만드실 때는 MTS를 통한 비대면 계좌 개설 또는 모바일 웹 계좌 개설 페이지를 통해서 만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KB증권은 유관기관 수수료가 좀 비싸네요. 0.0044792%. 그래서 수수료 무료 혜택을 받아도 다른 증권사 대비해서는 조금 비싼 수수료를 내셔야 합니다. 네, 나무도 비대면 계좌 개설을 완료한 당사 최초 신규 고객 대상으로 평생 수수료 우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우대 수수료율 0.0043319%네요. 2021년 1월 30일까지 진행되니까 시간은 넉넉합니다. 네, 신한금융투자도 위탁수수료 무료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올해 말까지 진행되는데 신규 고객과 휴먼 고객 대상이고요. 조건은 그림 통해서 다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대 수수료율 0.0036396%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카오뱅크에서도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카카오뱅크 앱 내에서 한국투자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 계좌를 최초 개설하면 한국투자증권은 국내 주식 코스피 200 상장 주식 중 한 주 랜덤 증정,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네. 그리고 위탁거래 수수료 평생 우대, 요 혜택 드리고요. NH투자증권은 축하금 5,000원과 위탁거래 수수료 평생 우대 혜택 드리고, KB증권은 축하금 5,000원 플러스 위탁거래 수수료 5년 우대 플러스 투자관리 서비스 5개월 무료까지 제공을 합니다. 아까 증권사 개별 이벤트와는 내용이 조금 다르죠? 비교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벤트도 보기 쉽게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말 친절한, 이렇게 친절할 수가 없다, 진짜. 이렇게 정리된 표를 통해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시고요. 정확한 내용은 홈페이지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홈페이지에서 이벤트라고 검색하시면 대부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오늘 내용 총 정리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주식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는 총 3가지가 있다. 1번 위탁거래 수수료, 2번 유관기관 수수료, 3번 거래세. 그래서 증권사에서 말하는 수수료에는 1번 위탁거래 수수료와 2번 유관기관 수수료가 합쳐져 있다. 증권사별 수수료를 보면 MTS로 거래를 하냐 HTS로 거래를 하냐에 따라 수수료 차이가 발생하고, 특히 영업점에서 개설한 계좌이냐 아니면 비대면으로 개설한 계좌냐에 따라서 수수료 차이가 굉장히 크다. 요즘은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면 영업점 대비해서 굉장히 낮은 수수료로 주식 거래를 할 수가 있다. 비대면으로 치면 증권사별로 수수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 무료 혜택을 주는 증권사를 찾아라. 현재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KB증권, 나무, 신한금융투자, 카카오뱅크에서 우대 수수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KB증권과 나무를 제외하고는 우대 수수료율이 모두 동일하다. 그래서 내가 우대를 받을 수 있는 조건 확인하시고 해당하는 증권사에서 계좌 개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